차량에 오바이트 했을 때 대처와 얼마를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얘기해 주세요. 예. 보통 우리가, 어, 손님이 오바이트 하면, 음, 참, 근데 그게, 아, 오바이트 하신 분들이 누구예요? 술 많이 하신 분들 아니야. 그러니까 얘기가 잘 통할 때도 있는데, 얘기가 잘 통할 때도 있는데, 근데 아마, 어, 서울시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조례로 제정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례로 제정이 됐으면, 어, 어떤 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겠죠. 네. 그래서 아마 통상적으로는 한 십오만 원, 만약에 내 차에 오바이트를 했다? 한 십오만 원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번처럼 우-, 우리 오바이트 한 거 제가 그 엠비엔 그 택시 진상, 어, 진상월드 그거 나갔었잖아요. 그때 오바이트 한 거 보셨죠? 차 전면에다 한 거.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송풍구인데 막 들어가고 틈마다 다 들어가고. 근데 그거는요, 십오만 원 받아서는 안 돼요. 왜냐면 그거 다 뜯어내야 되거든요. 아마 내부 세차까지 하면 굉장히 비쌉니다. 근데 그런 걸 잘해요. 근데 이제 내 뒷좌석에 탔어. 뒷좌석에 뭐 뒤에 뭐 이제 의자 앉는데 그 정도면 약하지. 그 정도면 애교로 봐줘야지. 예. 근데 냄새 때문에 우리가 운행을 못 해요. 이 오바이트 냄새 맡아보신 분들 있죠? 손님이 오바이트 했잖아요. 그러면 손님, 그러니까 술 취한 손님이 그래요. 야, 이거 내가 치워줄게. 내가 장갑 끼고 이렇게 해서 본인들이 막 휴지 갖다 닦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너 운행하면 되잖아. 이렇게 하죠. 안 돼요. 냄새 때문에. 다음 손님 다 막 욕해요. 역하단 말이야. 이 막 속에서 막 이게 나오기 때문에. 예. 어, 그래서 우선은 뭐 기본적으로 오바이트 하는 건, 어, 택시요금은 따로, 그러니까 이때까지 달려왔던 택시요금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팔천 원 나왔다, 만 원 나왔다. 이건 별개입니다. 예, 이건 따로 받으셔야 돼요. 이거 따로 받, 따로 계산하시고요. 오바이트를 했다? 내가 운행 못했죠? 예, 십오만 원 청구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싸우려고 하지 마세요. 뭐 오바이트 한 거 뭐 어떻게 해? 맞잖아요. 거기서 화내면 뭐합니까? 오히려 손님을 좀, 어, 승객을요, 안정을 시켜주게, 시켜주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손님도 미안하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아무리 술 취해도 그 자기가 알아요. 예. 그러니까 아예 정신 뭐 이렇게 나간 사람도 있겠지만 그래도 싸우지 마시고요. 화내지 마시고 손님하고 살살 달래서, 아유 손님 이렇게 해서 내가 어떻게 영업을 어떡합니까? 예. 우리 오바이트 하면 영업 못하니까요. 예, 십오만 원 하고 여기 택시요금 나온 것까지 해서 뭐 예를 들어서 택시요금 만 이천 원 나왔다. 그럼 십육만 이천 원 계산해 주세요.
어, 저도 이거 세차하러 가야 되니까. 네, 그렇게 말씀하세요. 싸우지 마세요. 싸우려고 들면 막 또 파, 저거 막 지구대 가시고 막 화내시고 열받잖아요. 사람은 좀 살살 달래세요. 예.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어, 손님하고, 어, 손님이 오바이트를 뒤에다 했어요. 그래갖고 젊은 사람인데 오히려 자기가 미안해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니, 괜찮다고, 어, 괜, 예, 괜찮다고, 예, 괜찮다고 제가 치울게요 하고 내가 치우고, 어, 내가 집까지 또 모셔다 줬어요. 그냥. 예, 대충 치우고, 대충 치웠어요. 대충 치우고 아예 집까지 모셔다 줬어요. 왜냐면 그 사람이 여기에 막 오바이트가 묻어 있는데 누가 태워다 주겠습니까? 그래서 어차피 뭐 오바이트 한 거, 한 거니까 아, 대충 맞추고 치우고 타세요. 그리고 집 앞에까지 모셔다 드리고 집 앞에 가서 요금 나온 거 하고, 어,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아, 기사님 죄송합니다. 영업 못, 영업 못 하신 거 십오만 원이에요. 그랬더니 네, 그것까지 다 계산해 주시더라고요. 예. 뭐 그런 손님도 있고 그렇게 하니까 싸우지는, 싸우려고 하지는 마세요. 예, 제발. 뭐 거기다 또 세차 십오만 원 달라 그러고 또 세차비 달라 그러고 뭐 달라 그러고 그럼 끝도 없잖아요. 끝도 없잖아. 아유, 내 차, 야, 내 옷에 있어? 야, 그럼 내, 내 옷, 세탁비도 내놔. 끝이 없어요. 끝이. 자, 어느 정도 하고 빨리 끝내야 되겠죠. 아니, 내 차에다 오바이트 한 것도 기분 나쁜데 거기서 또 실개기까지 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한, 통상적으로는 한 십오만 원 정도 받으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예. 안 좋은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사람을요, 그러니까 상대하려고 그러면, 그러니까 본인이 화를 내고 막, 야, 씨, 너 여기다 왜 오바이트 해? 야, 너 돈 내놔, 씨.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아유, 아유, 손님, 아이고, 오바이트 하셨네. 아이고, 아이고, 자, 잠깐만요. 제가 치워드릴게요. 예, 잠깐만 있어요. 아, 이렇게 말하는 거 틀리잖아요. 어감이. 그러니까 택시기사를 알로 보는 거지. 야! 아, 세차 이거, 이거, 씨, 내가 오바이트 한 거, 이거, 이거 치우고, 세차장 가서 저 만 원이면 손세차 가서 하고, 씨, 이거 만 원이면 하잖아. 그리고 너 운행할 수 있잖아. 너 운행할 거잖아. 이렇게 얘기해. 야, 이 새끼야. 그러면 내가 너 내려주고 너한테 만 원 받아서 세차장까지 가서 또 세차, 세차 막, 어? 비닐, 비닐로 장갑 끼고 뭐 하고 그, 그 역겨운 냄새 맡아가면서 그거 치우고 한 시간 두, 한 시간 뭐 이상 그거 하면 우리는 그냥 일하냐? 영감님, 그땐 그래요. 영감님, 저 우리, 이, 우리 택시는요, 택시는요, 우리가 여러 손님이 타지만, 예, 그 손님들은 한 번 탔다가 한 번 내리면 그만입니다만, 우리는 이 택시가 뭐예요? 직장이죠. 저는요, 직장보다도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저는요, 집에 있는 시간보다, 집에 있는 시간보다 우리가 택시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요. 맞잖아요.
저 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얘기해. 만약에 손님이 이렇게 지구대까지 간 상황이잖아. 예를 들어서 지구대에서도 막 그럴 거 아니야. 야, 씨, 저 택시기사 만 원만 줘. 나 쟤한테 만 원밖에 못 줘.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얘기하세요. 그 사람한테. 야, 너네 집 어디야? 너네 집 어디야? 내가 너네 집 가서 오바이트 할게. 얘기하세요. 너네 집 가서 오바이트 할게. 아니면 너 직장 있잖아. 너 직장 그 책상인데다 내가 오바이트를 할게. 너 치워봐. 예. 그렇게 얘기하세요. 그 생각이 아주 아주 그냥 저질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지. 예. 대부분의 손님들이요, 오바이트를 하면 아까 영감님이 만난 손님도 있지만 일부의 손님도 있지만 대부분의 손님은요 본인이 알아요. 내가 오바이트 했다는 걸 인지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안해해요. 말도 못해. 어떤 손님은요 오바이트 했는데 미안하니까 말도 못해. 이걸 틀어막어. 그래갖고 여기 막 이렇게 막 흘러나와. 진짜로. 그런 손님도 있어요. 미안해갖고 말을 못하는 거야. 아, 택시는 우리의 직장보다도 더하지. 우리는 거기서 진짜, 아, 우리가 일 보통 하시는 분들이 보통들 열두 시간씩 하잖아요. 보통들 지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집에 있는 시간보다 더 많아요, 우리가. 예. 맞아요. 그렇게 얘기하면 그런 사람은 답 없지. 그냥 경찰서로, 어, 지구대로 그냥 바로 끌고 가야지. 예, 끌고 가야지. 예. 근데 보통들 다 주시더라고요. 예, 보통들 다 주셔요. 예. 오바이트 한 사람은 가만히 있는데 일행들이 더 난리죠. 예, 일행들이. 어. 막 일행들이, 어, 맞아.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바이트 한 사람은 미안해갖고 아, 막 이렇게 있는데 일행들 옆에 탄 사람들은 야야야야야야 막 치워주는 거야. 시집 갔다가 아, 기사님 저 물티슈 줘봐. 아, 이리 줘봐요. 아, 내가 깨끗이 치워줄게요. 그리고 막 치워줘. 여기도 닦고 저기서 닦고 막 닦어. 그리고 아무 일 없었듯이 택시비만 내려고 그래. 그죠? 그런 경우 있어요. 예. 근데 본인들은 거기서 같이 이제 오바이트 했기 때문에 이제 그 냄새 면역 이제 그 생기잖아요. 그게 딱 돼. 냄새가 장난이 아니거든 사실. 예. 근데 그 사람들 내리면 다음 손님을 저는 미안해서 못 모시, 저는 못 모시겠어요. 미안해서. 왜냐면 여기다 오바이트 한 차량에 내가 오바이트를 치웠어. 찌꺼기를 치웠지만 냄새는 나잖아요. 그럼 다음 손님이 타. 저는 미안해서 못 모시겠어요. 아, 오바이트 한 차를 그대로 다른 손님을 모시, 모신다? 내 욕심에? 아, 저는 안 해요. 일 안 해요. 그냥 들어와요. 그리고 냄새를 빼죠. 예, 냄새를 쫙 창문을 어느 정도 열어놓고 빼죠. 예. 그게 낫지 않나요? 그게 나는, 어, 택시기사의 어떤 그걸 뭐라 그러죠? 아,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기본이라고. 근데 어, <laughs> 일부, 일부 택시, 일부 택시 하시는 분들 중에 근데 손님이 오바이트 했으니까 그걸 받았어, 돈을. 십오만 원을 줬단 말이에요, 손님이. 그래서 세차장 가서 막 세차해.
그리고 또 운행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저는 그거는 양심적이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왜? 어차피 그 오바이트한 승객이 어떤 그 일정 금액을 지불을 했고 보상을 한 거잖아요. 어, 너 영업 못했잖아. 너 영업 못하는 거야. 그래서 그걸 받았는데 내 욕심에 그 냄새나는 차를 갖고 다시 운행을 한다? 아, 저는 양심상, 예, 그거 못하겠습니다. 예. 이게 대법원까지 갔던 판례가 있어요. 네, 대법원까지. 그 십오만 원이 아닙니다. 예, 대법원 판례는 돈을 더 받, 어, 삼십 얼마예요. 삼십 얼마. 그러니까 이분이 택시기사가 화난 거지. 화난 거예요. 그러니까 대법원까지 간 거야. 예. 삼십 얼마 판결 받았어요. 삼십 얼마. 예. 십오만 원이면 사실 약한 거지. 저는 한 이십만 원은 돼야 되지 않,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왜냐면 택시 요금도 오르고 이렇기 때문에 한 이십만 원 정도는 받아야 된다고 봅니다. 예. 우리가 다 쳐야 되잖아. 예. 솔직히 밤에 일하기 싫은 이유는 술 마시고 오바이트하고 꼬장 부리는 인간들 때문에 일찍 들어가는 개인 택시 많은 듯 합니다. 네, 뭐 대다수의 또 그런 일을 한번 겪었던 사람들은요, 야간에 나오는 걸 좀 꺼려 하죠. 근데요, 저는요, 모르겠어요. 뭐 나이, 그러니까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은 제가 좀 이해를 합니다. 네, 이해를 해요. 이해를 하는데, 뭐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야간에 일하면서, 저는 이제 택시 십삼 년 차예요. 뭐 저는 오전, 오후, 야간까지도 다 겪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택시기사로서 이 경험 저 경험은 다 쌓, 쌓아봐야 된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야간에 일하시는 분들이 이유가 있어요. 돈벌이가 또 그만큼 되니까. 할증, 뭐 할증이라는 게 있고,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뭐 탄력, 이제 이런 할증까지 다 있잖아요. 예. 그런 것 때문에 사실 감수하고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겁은, 어, 너무 겁은 먹으실 필요 없다. 저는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기정 티비나 아닌 많은 택시인분들이 야야 야간에 일하면 야 그런 놈들 천지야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예, 진짜 어쩌다가 일 년에 한두 번? 네, 일 년에 한두 번. 네, 그 정도예요. 그리고 더 좋은 손님들 많아요. 네, 더 좋은 손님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은 국민분들도 시민분들도 어떤 그 어떤 인식, 그러니까 의식 구조가 좀 많이 그래도 많이 변화가 됐어요. 많이 변화가 돼서 너무 겁 먹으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예. 아유, 저 많이 겪어봐서, 아유, 그냥 오바이트 했으면 오바이트 했나 보다. 가래침 뱉었으면 가래침 뱉었나 보다. 방구 꼈으면 방구 꼈나 보다. 예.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면 내 속도 편하다는 거야. 왜냐면 그걸로 해서 내가 자꾸 스트레스 받고 막 이렇게 되면 나만 저는 손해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 즐기자. 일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시트에다가 깔아놨어요. 예. 저는 카바를 다 해놨어요. 카바를 일부러. 예, 다 해놨습니다.
아마 통풍 시트, 그러니까 앞좌석 같은데 뭐 뒷좌석에도 있는 분들도 뭐 있겠죠, 옵션으로. 그러니까 보통 좀 걱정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아, 내 시트에 만약에 오바이트 했는데 막 이물질이 끼고 막 이렇게 걱정이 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 그 시트 카바가 있어요. 뭐 그렇게 비싼 거 하실 필요 없고요. 걸레질에서 좀 잘 될 수 있는 거 있어요. 그런 거 좀 구입해서 좀 씌워 놓으세요. 예, 그러면 나중에 혹시 이런 일 겪, 겪으셔도 어, 좀 쉽게 어, 좀 치울 수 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억울하십니까? 답답하십니까? 블랙박스 영상복원, 보험사기 의심조사까지 손해사정 서비스와 탐정 의뢰, 엠아이디 범죄정보분석원이 함께 하겠습니다.